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주님과 함께 5분 묵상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31장 말씀을 묵상합니다. 본문에서 길보아 전투 결과 이스라엘이 참패를 당하고 사울과 그의 아들들은 죽음을 맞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전략상 유리한 고지인 길보아산을 차지했음에도 불구하고 참패를 당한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블레셋을 들어 그의 백성들을 징계하신 것입니다. 사무엘상을 묵상하면서 다윗의 성숙한 모습을 보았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왕이 되고자 사울을 죽일 수 없었습니다. 죽일 기회가 있었지만 사울은 하나님의 기름을 부은 자라는 것을 늘 그의 가슴 깊이 새겼던 것입니다. 다만 사울 앞에 살아남기 위해서 몸부림치며 광야에서 피난 생활을 했을 뿐 언젠가는 하나님이 자신을 세워주실 것이라는 확신의 믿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사울의 실패 원인은 성격이 급했고 권좌에 대한 집착이 너무 많았습니다. 제사장을 너무 많이 또 죽였고 자신을 왕으로 기름 부은 사무엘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신실한 다윗을 버림으로 인해서 사울은 적군 블레셋군에게 패배했을 뿐 아니라 자살로서 생을 마감하는 비운을 맞게 된 것입니다. 사무엘상은 시골 여인 한나의 이야기로 시작하여서 이스라엘 최초의 왕인 사울의 멸망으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백성의 추대로 왕이 된 사울이 세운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었고 사무엘의 정신을 이어받은 다윗이 세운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이러한 정신은 한나, 사무엘, 다윗의 정신의 계보로 이어진 것입니다. 사무엘상은 하나님의 나라가 미비한 데서부터 시작하여 어떻게 성장하여 가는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블레셋 군인들은 사울의 머리를 베고 그 갑옷을 벗겨서 블레셋 영내에 두루 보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거역한 사울은 죽어서도 이방인들에 의해 큰 모욕을 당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길보아 전투에서 패배한 원인은 첫째로 전력상의 열세를 들 수 있는데, 그러나 이것이 근본 원인이라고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이미 수적으로 열세에도 불구하고 많은 가나안 족속과 싸워서 경험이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이 승리를 경험했던 때는 오직 하나님을 의지했을 때였습니다. 그리고 둘째로 이스라엘이 지도자와 함께 하나님께 불순종하여 패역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궁극적인 원인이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신앙을 가진 그리스도인에게 승리는 나의 물리적 여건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의 여부에 달려있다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사울은 외관상으로는 좋게 보였으나 내적으로는 썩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가지는 것이 훌륭한 성품을 형성하는 좋은 인상보다 더욱 가치 있는 것입니다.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예전에 사울이 암몬 족속으로부터 그들을 구해준 사실을 기억하고 사울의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해 주었습니다. 사무엘상은 다윗의 승리와 사울이 실패한 점 등을 기록한 것입니다. 그들의 실패 원인과 승리 원인이 규명된 기록들을 통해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도 교훈을 얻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 인생길에서 어떤 것이 실패이고 승리라고 생각해 보신 적이 있는지 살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실패해 보았다면 그 실패의 원인을 분석해 보아야 될 것이고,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귀한 계기가 된다는 사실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 일로 기도를 했는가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 없는 성공은 성공이 아니고 그 일로 기도를 했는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기도 없는 성공은 성공이 아님을 기독인들은 가슴에 심어둬야 할 것입니다. 실패는 좋은 공부가 될 수 있습니다. 실패의 원인을 알면 나중에는 성공할 것입니다. 우리는 실패했다고 좌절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도록 기도가 뒤따를 때에 우리는 반드시 성공하는 자들이 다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